강아지 풀꽃이 만발했네. 밑에도 예술, 위에도 예술. 거의 미쳤, 미쳤어요. 더워 뒤지는 거 아니면은 진짜 미친 건데 더워 죽겠네. 지난번엔 이 속에 고라니가 있었는데 오늘도 있으려나? 지난번에 깜짝 놀랐죠? 찍다가 고라니가 튀어나가는 바람에. 이쪽에가 있었는데 이쪽에는 강아지 풀이 별로 없네. 고라니가 오늘은 안 왔나? 강아지 안 오, 고라니는 안 오고 나비하고 왕호박벌이 왔네. 하지만 언제 튀어나갈지 몰라. 방심하는 순간 깜짝 놀라죠. 이렇게 풀들이 누워있는 게 고라니가 왔다 갔다. 또 깜짝 놀랄 수가 있어. 오늘은 진짜로 없나? 항상 기대를 하면 없어. 기대를 안 하면은 꼭 깜짝 놀래게 하고. 하긴 예쁜 게 깜짝 놀랄 일이다.